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지금 오픈도 안 했는데 벌써 하나 계약됐죠?
그렇죠. 벌써 계약됐어요. 이게 진짜 놀랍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픈을 아직 하지도 않은 현장에 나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외관이 아직 정리가 좀 덜 됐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실내에서 인트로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양해를 해주시고 나중에 외관 정리가 되면 밖에서도 한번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설명드리기 전에 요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아, 맞아요.
예, 이제 아직 요렇게 완공이 안 됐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통진에 유일하게 이렇게 럭셔리하고 멋진 대단지가 완성이 될 예정입니다.
보여주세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은 3개 동만 올라가 있는데요. 8개 동 78세대 대단지로 이루어질 현장입니다. 그런데 아직 오픈 안 했거든요. 저희가 가다가 와서 실장님을 졸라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저 신발 다 버렸어요.
네. 아, 우리 윤 팀장님 신발이 굉장히 비싼 신발인데 지금 황토가 칠해졌습니다.
사주세요.
<laughs> 자, 저요?
네.
자, 알겠습니다.
당신 때문에 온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제가 촬영하러 왔으니까. 자, 그거는 저랑, 아, 저 밝게 지금 웃고 있는데?
뭐 얼굴이 왜, 표정이 왜 그래요? 아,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아, 이거 피처를 해주십시오. <laughs> 자, 아무튼 김포 통진에 있는 현장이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오픈 안 한 따끈따끈한 현장이에요. 그런데도 벌써 한 세대가 계약이 됐습니다.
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아니죠.
그만큼 집 퀄리티가 괜찮다는 거죠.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김포 통진 가장 큰 번화가에서 도보로 3분에서 5분이면 가능한 거리에 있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주변에 관공서든 뭐 지구대든 행정복지센터든 다 근처에 있으니까요.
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가장 좋은 게 뭐냐?
그쵸. 네.
우리 자녀 키우는데 걱정 많이 되시잖아요.
그쵸.
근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도보 가능한 거리에 있다. 그래서 이거는 엄청난 메리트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풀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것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 있는 게 뭐냐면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광역버스 시설이 너무나도 잘 돼 있어서요. 서울 강남권 그리고 경기 고양, 일산까지도 한 번에 가실 수 있는 교통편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교통편도 굉장히 좋다. 그런데 분양가도 상당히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러니까는 저 김프로랑 전실부터 이렇게 좋은 집, 이렇게 럭셔리한 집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희 집 전실 보시면은 규모가 상당히 괜찮아요.
아유, 여기까지 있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꺾여 있는 전실이라서 규모가 상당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성인 한 4-5명 정도 동시에 신발을 갈아 신는 거 가능하시고요.
그쵸.
이쪽에 보시면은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나와 있는데, 근데 안쪽에 수납장이 또 있어서 뭐 신발장으로 쓰시던지 아니면 팬트리식으로 수납장을 이용을 하시던지 충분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자, 그리고 이쪽에는 벤치 시공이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앉아서 신발 갈아 신을 수 있게 잘 나와 있어요.
오. 맞아요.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 나와 있고요. 저희 집 전실 바닥은 큼지막한 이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 집 중문은 그레이 프레임에 3단 슬라이딩 저소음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오. 네.
제가 말씀드린 이 수납장이 여기 안쪽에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한번 열어볼까요?
한번 열어봐 주세요.
아, 신발 모자라면 여기다 쓰셔도 되고, 팬트리로 쓰셔도 되겠다.
그쵸? 아니면은 그냥, 그쵸, 팬트리식으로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통진에서 아직 오픈을 안 한 현장이에요.
그쵸. 보세요.
아, 어떤 걸요?
벌써부터 숲조망이잖아요.
그럼요. 이 숲조망은 영구 조망입니다.
네. 네.
조망권도 상당히 좋고요.
그쵸.
동네도 조용하고 그리고 인프라도 잘 형성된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주방 거실 엄청나게 넓은 통구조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네.
2번 방, 메인 안방, 3번 방 이 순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저희 중문 열고 들어왔을 때 메인 욕실부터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
오.
메인 욕실 규모 괜찮고요.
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한 2억 초반부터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정도 규모의 메인 욕실도 굉장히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벽면에 물때강한 타일 시공되어 있어요. 거울 수납장에 세면대와 자변까지 완벽하고요.
네.
해브라기 수전에 일반 샤워 수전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놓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우리 어머니 아버님 그리고 자녀들 샤워하는데 전혀 문제될 게 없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2번 방이에요.
2번 방.
자, 2번 방 규모 언뜻 보시는 것처럼 그냥 무난한 2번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이즈 체크를 해볼게요. 자, 가로폭은 3050, 세로폭은 2700이 나옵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형적인 2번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싱글 침대 하나 놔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 창문 옆에 책상 놓으시고 그리고 필요하시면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집은 전체적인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주방과 거실, 그거는 이따가 방 소개를 먼저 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저희 집 3번 방인데요.
네.
그냥 다용도실이 붙어 있어서 제가 그냥 임의상으로 3번 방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오.
자, 사이즈 체크 해보겠습니다.
네.
가로폭은 2900, 세로폭은 2400.
네. 오, 괜찮아요.
뭐 2번 방, 3번 방 뭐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아요.
네.
그냥 전형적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2번 방과 마찬가지로 침대 책상 옷장 이렇게 놔줘서 자녀 생활하는데 무리 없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한 자녀밖에 없으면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충분하고요.
맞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다용도실인데요.
네.
다용도실 굉장히 우아하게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오, 이것도 뭐야?
그쵸, 여기는 또 주방이랑 통하는
아, 그렇구나. 요렇게 주방이랑 통하네요.
맞아요. 그래갖고 이게 있냐 없냐 뭐 별로 안 따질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자녀가 있는데 이쪽으로 왕래하기 좀 그러잖아요.
오. 네. 그렇죠.
그러면 주방 쪽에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자, 수전 나와 있으니까요. 워시타워 올리셔도 되고요. 아니면 분리형으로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네.
탄성 코팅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보이면은 지금 뭐 공사 현장이 보이는데 여기에 저희 집 단지가 다 올라갈 겁니다.
네. 그렇죠.
저희 집이 8개 동 78세대 대단지거든요.
그럼요.
자, 그러면은 저희 집 이제 메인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네.
메인 안방 분위기 보십시오.
야.
이렇게 침대 옆에 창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자연 숲조망이 보입니다.
아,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네.
자, 천장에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큰 침대 놓으시고요. 우리 파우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냥 필요하시면 뭐 붙박이장을 짜시던지 아니면 TV 시공을 하나 하시던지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거 지금 오픈도 안 했는데 벌써 하나 계약됐죠?
그렇죠. 벌써 계약됐어요.
<laughs>
이게 진짜 놀랍습니다.
가로폭은 3400, 세로폭은 3100이 나옵니다.
네. 그렇죠.
사이즈 괜찮게 잘 나와 있으니까요.
네. 네.
이렇게 큰 침대 놓으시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붙박이장 놓으시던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자, 여기는 이제 우리 어머니 화장하시는 공간, 진짜 알짜배기 공간으로 잘 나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냥 여기서 이제 이쁘게 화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여기는 저희들 부부 욕실인데요.
어.
진짜 구조를 잘 빼놨어요. 부부 욕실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음.
근데 분양가에 비해서 이 정도 규모를 빼놨다는 거는 굉장히 잘 해놓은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환기창도 잘 나와 있죠.
네.
거울 수납장, 세면대 좌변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완벽합니다.
네.
진짜 저희 집 평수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 그래도 구조 자체를 알짜배기로 잘 빼놨다.
네. 그렇죠.
활용 공간을 진짜 너무나도 잘 해놨다.
어우, 집이 새 집이다 보니까 또 여기도 느낌이 좋네.
그리고 네, 느낌 좋죠. 네, 네, 그렇죠.
근데요, 가만 보면 포인트들이 다 있어요. 주방 환기창 나왔죠. 저기 안방 욕실에 환기창 나와 있죠.
환기창 나와 있죠.
네, 잘 지은 거예요, 지금.
그렇죠. 다용도실도 이렇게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잘 해놨고요.
네. 이렇게 좋은 조망이 환기창 안 내놓으면은 안 와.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가끔씩 댓글로 이렇게 환기창이 없어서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laughs> 예.
이 현장입니다. 이 현장 나오세요.
그렇죠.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 아일랜드 식탁은 큼지막하게 단차를 줘갖고요.
네. 네.
편안하게 식사하시라고 마련을 해줬습니다.
네.
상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오픈형 후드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아이보리색의 하부장, 화이트톤의 상부장 준비가 되어 있는데 수납 공간 많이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우리 주방 집기 수납 다 되니까는 그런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빈 공간, 여유 공간 많이 있으니까요.
네.
요리하시기에도 되게 편하고요.
네.
그리고 뭐 에어프라이기나 정수기나 이런 거 놓으시기에도 여유 공간이 충분하게 많이 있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제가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단지가 3개 지금 완공이 됐잖아요.
맞아요.
근데 총 요런 식으로 지금 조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맞아요. 통진에서 이렇게 대단지 현장 몇 군데 없어요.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일단 한번 보시고 좋은 구조, 좋은 층수 선점해 가시길 하는 바람입니다.
네. 맞아요. 네.
자, 이 주방 벽면은 타일 시공되어 있어서요.
그렇죠.
음식물 튀셔도 청결적으로도 문제 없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랑 우리 밥솥 놓는 공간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윤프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환기창 널찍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요.
그렇죠.
답답함이 하나도 없다.
네.
그리고 싱크볼도 넓고 큼지막하고 엄청나고 깊게 잘 되어 있고 코브라 수전에 식기 건조대까지 완벽한 저희 집 주방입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양문형의 스탠드형을 놓으시던지 아니면 비스포크 놓으시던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서 저희 집 거실로 왔습니다. 아까 초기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자연 조망권을 자랑을 하고 있어요.
네. 저기 약간 숲이 우거졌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 현장하고 바로 이렇게 딱 붙은 게 아니라 적당한 거리로 떨어져 있어서 이게 시각적으로도 되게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간혹 현장을 보면 이렇게 숲이 바로 앞에 역까지 오는 현장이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그 현장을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 현장보다는 조금 좀 부담이 좀 덜하다?
네. 네. 그렇죠. 오히려 더 시각적으로 보기도 너무 좋다.
그런 게, 그렇죠. 맞아요.
네.
그렇게 엄청나게 좋은 장점이 있는 현장입니다.
네.
자, 거실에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물형 천장에 라인 조명 간접 조명에 메인 등까지 하나 놓치는 거 없는 저희 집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공간거리 체크를 해볼게요.
네.
자, 공간거리는 3700이 나옵니다.
네.
3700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아트월에다가는 75인치 정도 되는 대형 TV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소파홀은 한 5, 6인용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음. 네.
그 정도로 너무나도 큰 방대한 거실과 방대한 주방을 자랑하고 있는 현장이니까요.
네.
오늘 현장 한번 나오세요. 나오시면은 제가 이 현장부터 테라스도 있는 현장이 있으니까요.
네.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김포 통진에서 아직 오픈 안 한 따끈따끈한 현장이니까요.
네.
진짜 기회 잡으시고요. 분양가 저렴할 때 좋은 층, 좋은 구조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쳐드리고요. 저희 집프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